꼬꼬야, 꼬순아, 가자. 일로와. 이리 와. 이리 와. 빨리 와. 이리 와. 빨리 와. 뛰어, 뛰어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리 와. 까미, 일로 와. 꼬꼬, 일로 와. 꼬순이, 일로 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와, 대파. 대파 봐. 오, 잠깐만. 감자가 나오고 있나요? 볼까요? 오, 감자가 나왔습니다. 감자가 지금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. 감자 싹이 나오네. 얘만 나온 거야 지금? 여기도 나오나 본데. 얘 아니야? 싹? 나오네. 감자. 여기도 나오고. 나오네. 어? 자, 꼬꼬야 일로와. 꼬꼬, 까미 일로와. 이리와. 이리와. <laughs> 이리와. 이리와. 빨리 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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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누가 빨리 오나? <laughs> 귀여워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까미.